자, 그러면 하이레시스 선수와 시드물 선수의 두 번째, 아니 3, 4위전 첫 번째 경기 밴 픽 화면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4위전이기 때문에 전판에서 상대방 영웅에 대한 상대방 어떤 영웅들 쓰는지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파악이 됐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선밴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자, 크라우랑 환영의 테네브리아. 시드물 선수가 환영의 테네브리아를 쓰는 걸 봤었거든요.
그렇죠.
상대의 주제.
하이레시스님이 크라울 쓰는 것도 시드물 선수가 봤고요.
네, 릴리아스를 먼저 선pick으로 가져갑니다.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그리고 나락의 세실리아,
한번 덤벼보시죠.
해변의 벨로나까지.
하이레시스 선수가 안 쓰던 헤로나를 처음으로 썼어요.
이번에는 좀 편하게 됐으면.
골랐어요.
그리고 매사냥꾼 쿠루리.
릴리아스 쿠루리 조합은 프리시즌 때부터 굉장히 애용이 많이 된 조합이기 때문에
네.
정석적인 조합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제약의 안젤리카가 등장을 했는데요?
속도에 자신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하신 것 같아요.
찬란한 빛이여.
상대방이 이제 그 부활 캐릭터를 어느 정도 봉인을 하고 빠르게 공버프와 속도 버프를 줘서 좀 게임을 빨리 이겨버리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카일론 등장하고 그 다음에 시더가 등장합니다.
시더가 제약의 안젤리카와 조합이 좋아요. 속버프를 받게 되면은 3스와 1스에 그 좋은 그게 있거든요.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속도 버프를 받은 시더가 어떤 활약을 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시드물 선수는 승부의 제라툴을 픽을 하면서 5명의 영웅들의 픽을 완료를 했고요. 하이레시스 선수는 마지막 픽을 파벨을 등장시키나요? 바이켄? 바사르가 등장합니다!
야, 여기서 바사르가 나오네요.
자, 바사르 지금 에린이 대전에서 첫 등장이거든요.
저는 승라토가 막pick으로 나왔길래 바사르는 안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상을 뒤엎고 바사르가 오pick이 됐어요.
자, 마지막 픽에 갑자기 깜짝 바사르가 등장합니다.
근데 여기서 승라토가 밴이 당하면은 바사르가 굉장히 강력한 픽이거든요.
자, 카일론과 지금 승부의 제라툴가 밴이 됐어요.
그렇죠. 바사르가 시드물 선수가 지금 속도를 먼저 잡고 어떻게 빨리 끝내지 못하면은 후속으로 들어오는 바사르나 헤로나한테 모든 캐릭터들이 다 휩쓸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바사르의 속도 진짜 중요할 것 같거든요. 자, 첫 번째 속도를 잡는 영웅, 아, 매사냥꾼 쿠룰이었습니다.
그렇죠? 바사르가 느린 바사르였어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경기가 유리해집니다.
아니, 갖고 있는 영웅 중에서 바사르가 제일 빠르긴 빠른데 상대편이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바사르! 아우, 도발 안 걸렸어요?
이러면은 도발은 안 걸렸지만 여기서 릴리아스가 시더를 끌어내야 됩니다. 도발을 여기서 한 번 더 꺼내요.
아, 다시 거네요? <laughs> 도발을 다시 걸었습니다.
그렇죠? 도발이 한 발 더 있다. 그렇죠?
<laughs>
나한테는 도발이 한 발 남았다.
안 걸렸던 도발을 다시 걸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도발이 한 발 남았다. 그렇죠? 이러면은 시더가 바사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거든요.
자, 시더, 과연 바사르가 오, 뒤로 엄청 세요.
여기서 추가탄까지 싸웠고요.
와, 그냥 쉴드 뚫어버리면서 딜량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아, 리안나?
아니 근데 여기서 또 리안나가 터졌어요.
아니, 리안나가 터지면서 또 때려요. 와,
협공까지. 여기서 시더가 리안나를 들고 나왔네요.
아니, 리안나 시더예요.
그렇죠? 문제는 이제 시드물 하이레시스 선수가 그래도 적의 공격을 어느 정도 버텼기 때문에 이제부터 역습이 가능합니다. 제스티나랑 나세실이 아군 영웅에 대한 보호력이 좋기 때문에 상대방은 지금 유지력이 하이레시스 시드물 선수보다 하이레시스 선수가 유지력 부분에서는 더 좋기 때문에 경기하지 알 수 없어요.
자, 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헤로나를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 이 싸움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헤로나가 뚫리냐 뚫리지 않느냐 싸움인데 아까 리안나가 터졌기 때문에 소울번 함수를 써서 여기
자, 아, 전사 리안나 때문에 삼스가 다시 돌아왔어요.
이게 리안나 때문에 리안나만 아니었으면 헤로나가 살 수 있었거든요.
아, 아니, 무조건 살았어요. 리안나만 아니었으면.
그렇죠? 솔번 3스를 쓸 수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리안나가 터지지 않았으면은 사실은 저 리안나 시더가 초창기 에픽세븐 초창기 때는 굉장히 사기적인 조합이었어요.
와, 이걸.
흔히 말하는 DUC 조합이라고 하는데 속도 버프를 건 상황에서 리안나를 채용한 시더가 혼자서 다 때려잡는 잡는 것도 연출이 되고 그랬었거든요. 오픈 초창기에는. 그 DUC 조합을 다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야, 여러분, 이분들이 에린입니다. <laughs> 아, 경기력 수준이 너무 높은데요?
<laughs> 에린이가 맞나요? 에린이가 맞나요?
아.
에린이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업적 점수가 4만 이하긴 합니다. 네, 업적 점수가 4만 이하긴 한데.
이거 막 2회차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업적 점수 분명히 4만 이하였어요. 제가 아이디 직접 다 확인했거든요.
자, 여기서 시더가 일을 너무 잘하네요.
아, 너무 강력합니다. 아니, 시더가 계속 날뛰고 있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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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렇죠. 아, GG.
아, 이렇게 첫 번째 경기, 3, 4위전 첫 번째 경기는 시드물 선수가 먼저 승점을 챙겨가게 됩니다. 아, 이번 경기 좀 어떠셨나요? 아, 여러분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 이거 잠깐 보여. 시더의 공격 기여도가 97,000입니다. <laughs>
혼자 다 잡았죠, 사실상.
아, 혼자서 97,000의 딜을, 와, 시더가 이게 어마무시하네요. 와.